예, 오늘은 보화와 진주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어, 삼 절밖에 안 되는 짧은 본문이지만 이 삼 절 안에 두 가지 비유가 있습니다. 어, 첫 번째 비유는 사십사 절에 나오는 감추어진 보화 비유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비유는 사십오 절과 사십육 절의 진주 비유죠. 이 얼핏 보면 이게 같은 주제를 가지고 이제 천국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데 살짝 다른 이야기로 구성해 놓은 것 같아 보입니다. 근데 비유의 내용을 살펴보다 보면, 어, 이 내용의 그 모습들과 초점이 전혀 다르고 또 두 이야기가 서로의 이야기를 보완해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이 두 이야기가 다른지 또 연결되고 있는지를 함께 살펴보고 또 우리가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어, 한 농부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농부가 밭을 열심히 갈다가 이제 보화를 발견한 것이죠. 그리고 이것을 기뻐하며 자기 소유를 다 팔아서 그 밭을 사버렸습니다. 그렇게 함으로 이 보화를 자기의 소유로 만들었다는 이야기입니다. 이게 사십사 절에 이렇게 나오거든요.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와 같으니 사람이 이를 발견한 후 숨겨두고 기뻐하며 돌아가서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 그 밭을 사느니라. 자, 시작을 어떻게 하냐면 천국은 마치 하며 시작을 합니다. 그러니까 천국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이제 설명하고 있는 비유인 것 같아요. 천국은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보화가 이제 천국이라고 하죠. 고대 기록들을 보면 예수님 당시에 땅속에 보석이나 아니면 귀중품들을 묻어두는 경우가 종종 있었습니다. 이 보물을 갖고 있는 주인이 갑자기 멀리 여행을 간다든지 아니면 뭐 전쟁에 참여하게 될 경우에 이 보화를 안전하게 지키기 위해서 자기만이 아는 땅속에다가 묻어두고 떠납니다. 그러다가 주인이 여행에서 객사하거나 또는 전쟁에서 죽게 되었을 경우에 그 보화는 오랜 시간 동안 땅속에 묻혀 있게 되는 것이죠. 그러다가 어떤 사람이 우연히 발견하게 되면 이제 부자가 되는 이런 식의 이야기가 유대인들에게 흔히 있었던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이 이야기에는 뭔가 문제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농부가 밭을 갈다가 보화를 찾았습니다. 그럼 이 보화는 도대체 누구 것일까요? 농부는 자신의 땅에서 보화를 찾은 게 아니거든요. 주인의 땅을 빌려서 농사를 짓는 소작농입니다. 그렇다면 주인의 밭에서 발견하게 된 이 보화는 누구의 것일까요? 만약에 이 발견된 보화가 주인의 것이라고 하면 예수님의 이야기에는 윤리적인 문제가 걸리게 되죠. 왜냐하면 이 농부는 주인에게 가서 솔직하게 이야기하고 그 다음에 주인에게 보화를 주어야 되는데, 그렇게 하지 않고 주인을 속이고 또 이 자기의 소유를 팔아서 이 주인의 밭을 사버렸습니다. 한마디로 이게 나쁜 사람인 거예요. 근데 반대로 이 보화가 이 발견한 사람의 것이라고 하면 이 농부는 이제 바보 같은 짓을 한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냥 발견해서 그냥 슬쩍 해서 자기 것으로 만들면 되는데 굳이 자기 소유를 다 팔아가지고 주인에게 밭을 산 것이죠. 우리는 이 이야기를 이해하기가 정말 쉽지가 않습니다. 왜 예수님께서 이런 이야기를 할까? 우리 막 천국은 마치 하면서 막 이러면서 율동하잖아요. 유튜브. 그러면서 아, 이 이야기가 이렇게 심오하고 어려운 이야기인데 너무 기쁘게 찬양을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성경적인 전체에서 이 비유가 어떤 의미를 갖는지를 좀 도움을 받아야 합니다. 먼저 이 학개서 이 장 육 절과 칠 절에 보면 이렇게 나옵니다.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조금 있으면 내가 하늘과 땅과 바다와 육지를 진동시킬 것이요 또한 모든 나라를 진동시킬 것이며 모든 나라에 보배가 이르리니 내가 이 성전의 영광이 충만하게 하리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자, 학개 선지자가 앞으로 하나님의 나라가 이렇게 도래할 것이다 라고 예언을 합니다. 그때에는 여호와 하나님께서 하늘과 땅과 바다와 육지를 진동시키십니다. 모든 나라가 진동될 것이고요. 또 모든 나라에 뭐가 임하냐면 보배가 임한다고 말합니다. 그렇게 되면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성전에서 영광이 충만하게 된다고 말씀하고 있죠. 여기서 말하는 보배, 하나님 나라의 완성을 위해서 오시게 되는 보배는 누구를 가르칠까요? 앞으로 오실 메시아를 가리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보배라는 메시아가 이 하나님의 나라를 완성한다는 예언입니다. 우리는 이걸 잘 알고 있잖아요. 결론은 다 알고 계시죠? 이 교회에서 뭔가 문제를 냈을 때 하나님, 예수님, 성령님 이 셋 중에 거의 답이 다 있거든요. 그러면 이 보배는 누구일까요? 오신 메시아는 누구십니까? 예, 예수님이시죠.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실제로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러니까 보배이신 예수님이 하나님 나라를 완성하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것이죠. 그런데 신약으로 넘어가 보면 이렇게 보배이신 예수님을 고린도후서 사 장 칠 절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이 보배를 질그릇에 가졌으니 이는 심히 큰 능력은 하나님께 있고 우리에게 있지 아니함을 알게 하려 함이라. 자, 질그릇과 같은 우리에게 무엇이 담겨집니까? 보배.
예수 그리스도라는 보배가 우리에게 담겨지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고린도후서 사 장 팔 절 그 다음 절부터 이렇게 보시면 우리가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하여도 싸이지 아니하며 답답한 일을 당하여도 낙심하지 아니하며 박해를 받아도 버림바 되지 아니하며 거꾸로 트림을 당하여도 망하지 아니하고, 우리 인생이 이런 어떤 상황에 있다 할지라도 예수 그리스도라는 보배가 우리 가운데 담겨져 있다면 망하지 않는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끌어주고 계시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이죠. 또 베드로전서 이 장 사, 오 절에 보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사람에게는 버림바가 되었으나 하나님께는 택하심을 입은 보배로운 산돌이신 예수께 나아가 너희도 산돌같이 신령한 집으로 세워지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기쁘게 받으실 신령한 제사를 드릴 거룩한 제사장이 될지니라. 자, 베드로 사도가 예수 그리스도를 어떻게 이야기를 하냐면 예수님을 보배 혹은 산돌이라고 묘사합니다. 그러니까 학개 선지자의 예언대로 지금 이 땅에 오신 이 예수님을 보배로 묘사하는 것이죠. 이 보배이신 예수님으로 인해서 예수님을 믿는 우리들은 이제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는 예배를 드릴 수 있는 제사장이 됩니다. 근데 우리에게는 보배인데, 예수님이 우리에게는 보배인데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는 세상 사람들에게는 이 보배가 부딪히는 돌과 걸려 넘어지게 하는 바위가 되는 것이죠. 세상에서는 예수 그리스도가 걸려 넘어지게 하는 돌이 되니까 그래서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조롱하고 모욕하고 결국에는 죽게 만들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선택받은 백성들에게는 이런 예수님이 보배로 다가오신다고요. 세상의 그 어떤 가치와도 비교할 수 없는 보배가 우리 속에 담겨지게 되는 것입니다. 이런 개념 속에서 우리가 오늘 이 비유를 한번 다시 살펴보겠습니다. 농부가 밭을 갈고 있는데 보화가 발견되었습니다. 밭을 갈며 살고 있던 이 농부의 인생에서 어느 순간 이 보화가 눈에 번쩍 띄게 된 거예요. 이 보화가 누구십니까? 우리를 구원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시죠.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와 같다라고 말씀하잖아요. 그러니까 이 농부의 인생에 놀랍게도 이 예수 그리스도라는 보화가 이게 경험하게 되는, 직면하게 되는 은혜의 경험이 일어나게 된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농부처럼 이 하나님께서 선택하신 자들에게 이런 복을 주시는데 어떻게 그런 과정이 일어날 수 있을까요? 그 설명이 이제 사십오 절과 사십육 절의 진주 비유입니다. 사십오 절에 또 천국은 마치 좋은 진주를 구하는 장사와 같으니, 사십육 절에 극히 값진 진주 하나를 발견하매 가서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 그 진주를 사느니라. 자, 첫 번째 비유에서는 천국은 밭에 감추인 보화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죠. 자, 그러면 두 번째 비유에서는 천국이 무엇입니까?
진주가 아니죠. 잘 살펴보셔야 돼요. 이 천국은 마치 좋은 진주를 구하는 뭐라고요? 네, 장사입니다. 좋은 진주를 구하러 다니는 상인이 천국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 좋은 진주를 구하러 다니는 이 상인은 누구를 이야기할까요? 천국의 주체 되시는 분, 천국의 그 실체 되시는 분이 이제 예수님이시죠. 그렇다면 좋은 진주를 구하러 다니는 이 상인은 우리가 이제 뭐 결론부터 이야기를 하자면 예수 그리스도를 가리킵니다. 그렇다면 자연스럽게 이 상인이 예수님이 구하러 다니시는 좋은 진주는 누구를 가리키는 걸까요? 이 진주는 하나님께서 선택하신 사람들이겠죠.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을 가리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진주라고요. 그래서 이름도 이왕이면 뭐 진주로 좀 짓고 막 이렇게 자녀들 낳으면 그러면 참 좋을 것 같아요. 이게 내가 진주다라고 이야기하면 조금 말하기가 좀 꺼려지십니까? 그런데 이 성경에서도 이 진주가 나오더라고요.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에 가보면 이게 새 예루살렘 성에 대해서 이야기가 나오거든요. 근데 그 열두 문이 진주로 만들어져 있어요. 그러니까 이 열두 문은 뭐 열두 제자, 열두 지파, 신약에서는 교회를 가리키는데, 그러니까 우리를 진주라고 묘사하는 말씀이 있더라고요. 혹시 진주를 보신 적이 있으십니까? 어, 간혹 이제 진주 목걸이를 이제 메고 다니시는 분들을 통해서 이제 어떻게 아는지 저희가 아는데, 고대 사회에서는 이 진주가 매우 값진 물건이었대요. 뭐 요즘에도 값지지만, 뭐 요즘에는 뭐 금이다 아니면 그 뭐죠, 가상화폐, 뭐 비트코인 이런 거를 막 더 중요시 여기는 것 같기도 하고 값이 더 나가고 막 이러는데, 근데 이 잠언에서도 이 진주를 어, 지혜와 비교합니다. 그러니까 지혜와 비견될 정도로 진주가 값진 것이죠. 또 예수님 당시에 고대 기록들을 찾다 보면 제가 이거 계산을 해보니까 요즘 시세로 한 천억 원짜리 진주가 있었더라고요. 와, 이 그 하나에 천억 원짜리, 어, 상상도 안 되죠. 그렇죠? 그런데 오늘 비유에서 상인은 무엇을 찾아다닙니까? 좋은 진주를 찾아다닌대요. 그러다가 값진 이 진주 하나를 딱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가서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서 이 진주를 삽니다. 이 상인에게는 이 진주가 그 어떤 자기 소유보다 더 값지게 보인 것이죠. 사람들은 저마다 다 다른 모습으로 살아갑니다. 어떤 사람들은 이제 해운대에 살면서, 어, 저도 이제 해운대에 살지만 좋은 아파트에서 뭐 지진과 태풍에 걱정 없이 이렇게 살아갑니다. 또 어떤 사람들은 먹을 것이 없어서 가난한 나라에 태어나가지고 이제 고생고생하면서 키도 못 크고 또 굶어가면서 살아가게 됩니다. 또 어떤 사람들은 좋은 대학을 나오고 또 높은 연봉에 사람들의 존경을 받으면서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고요. 또 어떤 사람들은 고정 수입이 없어가지고 하루하루를 힘들게 힘들게 살아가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에 우리를 값진 진주라고 말하죠. 우리를 가장 고귀한 가치를 가지고 있는 진주라고 이야기합니다.
어떤 사람이든 하나님께서 선택해 주신 자라면 이 세상의 어떤 가치로도 값을 매길 수 없는 고귀한 진주라고 말하는 거예요. 예수님이 그런 가치를 두시면서 우리를 찾아오신 것입니다. 그래서 이 만남의 순서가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한번 진주가 되는 상상을 한번 해보십시오. 내가 이제 진주예요. 이렇게 하얗고 이제 뭐 조개 속에 있든지 아니면 뭐 어디에 있는데 내가 진주인데, 아, 이제 내가 때가 되었구나. 어, 상인이 나를 찾으러 올 텐데, 그러면 내가 이제 좀 이렇게 하다가 슬쩍 보여서 저기 찾아오는 상인한테 나를 보여갖고 내가 팔려가야겠다. 이런 진주가 있습니까? 없죠. 이, 이건 그, 예, 그런 사람이에요. 근데 이 진주가 진주 장사를 찾아가는 게 아니라 진주 장사가 진주를 찾아오는 것이죠. 우리가 예수님을 찾아가서, 아니 내가 뭔가 선한 일을 하고 내가 뭔가 이렇게 열심을 해서 득도를 하고 깨달아서 주님을 만나는 것이 아닙니다. 주님께서 우리 인생을 먼저 찾아오셨고 또 우리의 인생이 그 어느 순간 이렇게 쫙 펼쳐지다가 그 하나님이 예비하신 그 순간에 우리가 보배이신 예수님을 만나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 이 주님은 우리를 그냥 찾아오시지 않았다고 합니다. 자기의 모든 소유를 다 팔아서 진주를 사는 것이죠. 여기서 자기 소유를 다 팔았다는 것은 자신을 파멸시키다라는 단어로 사용됩니다. 구원이 은혜로 주어졌다고 해서 많은 사람들이 오해하는 것 중에 하나가 우리에게 구원이 거저 주었다라고, 거저 주어졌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근데 그게 아닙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공짜로 구원하시지 아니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죄를 깨끗게 하기 위해서 저 십자가에서 예수 그리스도라는 값을 치르셨습니다. 자신을 다 파멸하시면서까지 진주인 우리를 찾아오셨다고요. 자, 그러면 이제 한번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먼저 두 번째 비유부터 저희가 생각을 해보면, 천국은 마치 좋은 진주를 구하는 장사와 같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자, 여기서 진주는 누구라고요? 네, 우리라고요. 진주 예수님 아닙니다. 예, 우리입니다. 아, 이거 다시 처음부터 시작을 해야 될 것 같은데, 예, 우리가 진주라고요. 우리 또 어떤 진주냐면 좋은 진주. 그래서 오늘 자기 전에 자신의 머리를 이렇게 한번 쓰다듬으시면서 나는 좋은 진주야 이렇게 하면서 한번 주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물론 우리는 다 부족해요. 그런데 진주 장사에게만큼은 우리가 좋은 진주라고요. 그리고 자기의 모든 것을 다 팔아서 살 만큼 그 진주 장사께서는 우리를 귀하게 여기십니다. 자신의 목숨까지 값을 주고 사십니다. 이것이 바로 천국입니다.
우리가 주님을 찾고 주님께 나아간 것이 아니라 자신의 모든 것을 다 파멸시키시면서까지 우리를 찾아오시고 우리의 값을 치르신 이것이 바로 천국의 복된 소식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그 주님 앞에서 어떻게 살아가야 할까요? 그것이 바로 첫 번째 보화 비유입니다. 천국은 마치 감추인 보화라고 하는데요. 성경 전체에서 보화, 보배는 누구를 가리켰습니까? 예수님. 예, 당당하게 얘기하셔도 됩니다. 예수님이십니다. 그리고 우리는 농부입니다. 어느 날 밭을 갈다가 우리가 일상을 살아가다가 보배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발견하게 되는 거예요. 세상에서는 그것이 그저 거, 거친 돌이 되고 또 걸려지는 돌이 됩니다. 그런데 농부인 우리에게는 예수 그리스도가 보배로 발견되는 것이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면서 아, 이게 진짜 보배구나, 보화구나라고 눈이 띄어지는 거예요. 밭에 감추인 보화인 천국, 이 예수 그리스도를 직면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농부가 어떻게 합니까? 우리 사십사 절을 한번 다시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와 같으니 사람이 이를 발견한 후 숨겨두고 기뻐하며 돌아가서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 그 밭을 사느니라. 자, 발견하고 기뻐하며 돌아가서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서 그 밭을 사버립니다. 이게 우리가 살아가야 할 방식입니다. 이것이 예수 그리스도라는 보배를 발견한 사람들이, 그리스도인들이 이 땅에서 천국을 살아가는 방법이에요. 예수님께서 갈릴리 해변에서 거니시다가 베드로와 안드레를 부르십니다. 나를 따라와라. 내가 너희를 사람을 낚는 어부로 되게 하리라. 그러자 베드로와 안드레가 어떻게 합니까? 마태복음 사 장 이십 절에 그들이 곧 그물을 버려두고 예수를 따르니라. 다른 제자들도 다 마찬가지입니다. 당시에 유다, 유대 문화에서는 성인이 된 후에 자신의 가문을 위해서 더 공부하기 위해서는 좋은 랍비를 찾아갑니다. 그러니까 스승을 찾아가는 거예요. 그리고 가서 저를 스승님의 제자로 받아주십시오라고 요청합니다. 그런데 이것과는 정반대로 예수님은 제자들을 찾아오십니다. 스승이 먼저 제자들을 찾아오시는 거예요. 어떤 랍비보다도 비교할 수 없는 예수님께서 철저하게 낮아지셔서 제자들을 찾아오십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만난 제자들은 자신의 모든 것을 다 버려두고 예수님을 따라갑니다. 요한복음 사 장에서도 수가성 여인이 나오죠. 한 유대인과 이야기를 하다가 이 사람이 바로 메시아구나, 그리스도시구나라고 깨닫게 됩니다. 그리고 어떻게 합니까? 요한복음 사 장 이십팔 절에 여자가 물둥이를 버려두고 동네로 들어가서 사람들에게 이르되 내가 행한 모든 일을 내게 말한 사람을 와서 보라, 이는 그리스도가 아니냐 하니.
예수 그리스도라는 보배를 만나니까 그 즉시 자신이 갖고 있던 물동이를 버려두고 동네로 들어갑니다. 그리고 사람들한테 가서 여기 좀 와보세요. 저분이 우리가 기다리고 기다리던 그리스도십니다라고 선포합니다. 그리고 그 사람들을 예수님에게로 막 끌고 오기 시작을 합니다. 이것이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 사람들의 모습입니다. 사도 바울도 그랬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을 잡아 죽이기 위해서 다메섹으로 공문을 가지고 가던 중에 이 바울에게 예수님이 찾아오십니다. 예수 그리스도라는 보배를 정면으로 만나고 나니까 이 바울이 회당에 가서 바로 예수가 하나님이심을 전파하며 다닙니다. 그리고 먼 훗날 이렇게 고백하죠. 빌립보서 삼 장 사 절에 그러나 나도 육체를 신뢰할 만하며 만일 누구든지 다른 이가 육체를 신뢰할 것이 있는 줄로 생각하면 나는 더욱 그러하니라. 자, 바울은 육체적으로 말하면 어떻습니까? 다른 사람들보다 신뢰할 것이 더 많은데 이런 거예요. 너는 서울대 나왔냐? 그러면 나는 하버드 나왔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러면 너는 한 재산이 십억쯤 되냐? 그러면 나는 한 천억쯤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런데 바울에게 예수 그리스도가 찾아오시고 바울이 예수님을 정면으로 만나고 나니까 어떻게 고백합니까? 빌립보서 삼 장 칠 절부터 그러나 무엇이든지 내게 유익하던 것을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다 해로 여길 뿐더러 또한 모든 것을 해로 여김은 내 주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이라. 내가 그를 위하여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배설물로 여김은 그리스도를 얻고. 예수 그리스도라는 보배 외에는 모든 것이 다 우선순위에서 내려가 버리는 거예요. 다 배설물로 여긴다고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지금 인생 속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만나고 경험하고 그러면 천국은 이런 것입니다. 주님은 진주 장사가 되셔서 우리를 찾아오십니다. 그리고 자신의 모든 것을 다 파, 파멸시키시고 팔으셔서 우리를 사셨습니다. 그렇게 우리를 고귀한 진주로 만드셨습니다. 이로 인해서 우리의 인생은, 그리스도인들의 인생은 천국이 되었습니다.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이죠. 보화를 발견한 인생은 그것에 기뻐서 주체할 수가 없습니다. 내 속에 담겨져 있는 보배가 너무나도 기뻐서, 이게 너무나도 귀해서 우리가 가지고 있는 모든 소유를 팔아서까지 그 밭을 다 사서 이것을 소유하고자 하는 것이 보배를 만난 인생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인생은 어떻습니까? 우리의 신앙은 어떻습니까?
예수 그리스도라는 보배를 매일매일 만나고 계십니까? 그 만나는, 그 직면하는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기뻐하면서 주체할 수 없어서 그렇게 살아가고 계십니까? 사람의 얼굴을 보면 그 사람의 인생이 보여진다고 하는데요. 그리스도인의 얼굴에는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 기쁨으로 가득 차 있어야 합니다. 우리의 표정에서 그리고 우리의 인생 구석구석에서 예수님을 만난 이 기쁨을 주체할 수 없어야 합니다. 이게 관계전도잖아요. 저희가 오이코스 세미나를 들었는데 우리의 인생 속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것, 그 만난 기쁨을 주체할 수 없어서 행동하고, 그 만난 기쁨을 주체할 수 없어서 도움을 주고, 그 만난 기쁨을 주체할 수 없어서 온몸으로 표현하는 것이 관계 전도이죠. 그래서 자기가 그동안 추구해온 세상의 모든 가치관들, 재물들, 뭐 명예들, 아니면 우리가 경쟁하고 있는 모든 것들, 내 인생을 좌우하는 이 그런 것들이 영향력을 끼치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그 모든 것을 다 배설물로 여기고 그것들이 나를 지켜줄 수 있는 것이라는 착각 속에서 빠져나와서 오직 주님밖에 없습니다. 주님만이 나의 모든 것 되십니다라고 고백하며 행복하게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의 인생은 세상 끝날까지 고난을 당하지만 행복하게 살아가는 것입니다. 이것이 굉장히 모순된 이야기지만 또 더 이상 어떻게 표현을 할 수가 없어요. 이 그리스도인의 인생을 표현할 때 고난 속에서 행복을 누리시며 살아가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리고 고난 속에서 행복을 전하십시오. 고난 속에서 천국을 만들어 가십시오. 자신의 모든 것을 파멸시키시면서까지 우리를 값진 진주로 만들어주신 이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이번 한 주간도 매일매일 발견하시고 또 그것을 우리 주위에 한번 나눠주십시오. 그리고 우리에게 보배로 다가오시는 이 예수 그리스도의 눈이 띄어져서 또 직면하여서 날마다 천국의 인생을 살아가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